안경 쓸 때 가장 싫은 것을 고르시오.
가방이랑 영화 데이트, 아끼는 옷, 도도한 화장까지 완료! 이제 마지막으로 안경까지 써야 영화 잘 보이겠지? 외모 체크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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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그냥 시력 포기해?
먹어볼까? 아, 안 보이잖아. 음, 왜 내려가니? 아, 왜 자꾸 내려와? 아, 지문. 잘 먹었다.
Hi.
어, 왔어?
우와, 잘생겼. 아, 이건 선명하게 눈에 담아야 해.
<laughs> 왔어?
뭐, 뭐야? 에?
<laughs> 차은우로 만들어주세요.
하마터면 고백할 뻔.
맡겨만 주세요. 학생 다 됐어요.
오, 잘 됐는데. 음, 음? 어? 이놈의 안경 나도 라식할 거야. 모두닥 어플을 깔고 대학생 진짜 인증하면 할인가 목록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다고?
뭐라고? 우와, 다양한 시력 교정술이 최저가로 가능하대.
여기서 상담 신청이랑 예약도 가능하네.
그럼 내가 먼저 해야지.
내가 먼저 할래.
아니야, 내가 먼저.
바보들. 난 상담 신청 해놨지롱.